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우리강산 야생화는 야생화 모종부터 정원 디자인까지 하는 곳이랍니다. 올해 두 번 피운 청수국이랍니다. 청수국꽃도 정말 좋아하죠. 근데 청수국도 예쁘지만 2년 만에 꽃을 피우는 너무너무 예쁜 꽃을 제가 오늘 영상을 담아 보려고 합니다. 우리강산 야생화 정원에 이렇게 심어놨어요. 이 꽃 이름은 에렌지움이랍니다. 에렌지움인데요. 제가 꽃을 보여드리시면 정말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제가 한번 꽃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강산 야생화 농원에는 개화한 꽃이 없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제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영상을 지금 담아봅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청보라색 꽃. 전원주택, 카페, 펜션 꼭 이 꽃 심으셔야 됩니다. 에렌지움입니다. 2년에 개화를 하는 에렌지움이 우리 강산에게 선물이라도 하듯 이렇게 하나가 꽃대가 올라왔어요. 그래서 첫 해에는 에렌지움이 꽃이 피지 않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부터 꽃이 피고요. 6월에서 8월 사이에 꽃이 개화를 합니다. 키는 지금 이렇게 보실까요? 제 허리 정도 찹니다. 여기도 꽃이 생기고요. 여기도 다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제 허리 정도 찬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현재 지금 꽃망울이 이렇게 생겼는데 청보라색은 형태는 가지고 있지 않아요. 자, 에렌지움 모종을 제가 하나 뽑아 보겠습니다. 현재 에렌지움 모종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뿌리가 얼마나 튼튼한지 몰라요. 그래서 올해 개화하는 꽃이 아니라 내년 6월에서 8월까지 청보라색으로 꽃이 개화하는데요. 에렌지움은 하나씩 심는, 듬성듬성 심는 것보다 군락으로 좀 더 촘촘히 심었을 때 서로 청보라색 꽃이 겹쳐지면서 정말로 예뻐요. 제가 보고 정말 첫눈에 반한 꽃이라 할 정도로 그렇게 예쁜 꽃이랍니다. 저 꽃을 보시면 아마 할머니들도 소녀로 돌아갈 정도로 꽃이 예뻐요. 에렌지움 블루 정말 예쁘죠? 야생화입니다. 그리고 월동도 가능합니다. 어디서나 잘 자랄 수 있어요. 키우기도 쉽고요. 에렌지움 블루는 정말 꼭 정원에 심어야 되는 꽃으로 제가 추천하고 싶습니다. 너무 예쁘죠? 군락으로 심었을 때 얘가 자기 멋을 다 한답니다.
조금 전에 영상에 보신 에렌지움 블루 식재 간격은 이 정도로 하시면 좋습니다. 에렌지움 블루는 식재 간격은 너무 식재 간격을 넓게 하시면 안 됩니다. 한 뼘 반 정도 약간 그렇게 하시면 서로 물안개처럼 겹쳐서 굉장히 예쁘게 정원을 연출할 거랍니다. 에렌지움 블루는 이렇게 에키네시아처럼 군락으로 심었을 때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화분에다 심으실 때는 한 개보다는 두 개, 세 개를 겹쳐서 심으면 너무 예쁩니다. 크는 거는 에렌지움 블루는 엉겅퀴, 조금 전에 보셨죠? 영상 엉겅퀴처럼 그렇게 보시면 돼요. 아주 작고 귀여운 엉겅퀴 같은 꽃이죠. 우리강산 야생화 꽃님들, 이렇게 에렌지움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올라오고 있답니다. 아마 이 친구들도 꽃을 필지는 모르겠어요. 우리강산 야생화 꽃님들, 야생화가 적극 추천합니다. 꼭 정원이 있으신 분들 에렌지움 블루를 심어보시라고. 정말 예뻐요. 청보라색 꽃. 올해는 피지 않지만 내년에는 정원에 돋보이는 꽃이 될 겁니다. 6월에서 8월까지 정말 청보라색 꽃 예쁘잖아요. 우리강산 야생화 꽃님들, 오늘도 유익한 정보 되셨을까요? 우리강산 야생화는 꽃님들과 함께 정보를 공유하면서 성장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